나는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다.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한 것처럼 말이야 위장하고 증거 다 확보했습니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유동규 입만 쳐다보고 수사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검찰이 정치검찰이라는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저 중앙지검장,
네.
제가 대장동 특혜 비리 사건을 어, 마피아식 이권 카르텔이다 이렇게 제가 규정을 했어요.
네.
마피아라는 것이 뭐예요? 자기 식구들끼리, 자기 조직원들끼리 배불리 먹고 자기 조직원이 아닌 어, 사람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배제, 배격하는 것이 마피아예요. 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돈을 딱 일곱 명에게 다 몰아줬어요. 일억 투자하니까 천억을 줬어요. 이런 땅 짚고 헤엄치기 사업에 대해서 검찰이 분노하지 않는다. 검사가 분노하지 않는다. 이거는 전 용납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서울검사장이 뭐 유상범 차장 때 밑에서 부장검사를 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정수라는 사람이 내가 누군지 잘 몰라가지고 물어봤더니 우리 유상범 의원이 일을 굉장히 잘했다 그러는데 이번 수사할 때 보니까 그 실력 발휘를 안 하고 있어 지금. 어? 박범계 장관의 고등학교 후배여서 그런지 이 정권 덕분에 고속 출세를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어? 수사의 에이비씨를 지금 안, 지, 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검찰 수사 문제점 한번 지적할 테니까 한번 들어봐요. 이 경찰에서 에프아이유 사건 접수에 수개월이 지났음에도 출국금지하지 않아가지고 남욱이 도망갔어. 와이프하고 같이. 그러면 이 수사 착수하자마자 여권 무효와 인터폴 수배해야 되는데 그것도 한참 시일이 지난 후에 했어요. 두 번째, 경찰, 이건 뭐 검찰, 경찰의 김만배 소환조사 수사 에이비씨도 안 지켰어요. 그럼 관련 계좌 추적해서 현금거래 면밀히 살핀 후에 불러가지고 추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불러가지고 에프비아이, 에프아이유에서 통보한 내용을 그냥 그대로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해명하라고 돗자리 깔아준 격밖에 더 되냐고 이게. 응? 그리고 경찰이 수사권 독립 독립 부르짖던 경찰이 그러면서 이 사건 뭉개다가 응? 정영학이가 녹취록 제출하면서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부랴부랴 수사팀 확대해가지고 지금 수사하는 척하는 거예요 이게. 검찰도 문제고 경찰은 더 문제예요 지금 보면. 세 번째 압수수색 할 때 나 참 기가 막혀요. 어? 사람도 없는 집에 들어가가지고 살지도 않는 집에서 압수수색하고 핸드폰 어? 누가 찾았어요 그 핸드폰을?
그러면서 마치 압수수색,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한 것처럼 말이야 위장하고 거기에 대해서 해명도 안 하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검찰이 국민 상대로 어? 속임수나 쓰고 말이에요. 검사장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에프아이유 부분은 아까도 말씀, 말씀드렸고, 그리고 현금 부분은 말씀하셨는데, 예,
아, 그거 말고 에? 아니, 압수수색을 왜 빈집에 가서 압수수색을 했냐고. 어? 번지수도 잘못 찾아가지고 압수수색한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지금 말씀하신 뭐 위장, 위장을 해서 뭐 짜고 친다든지 그런, 그런 건 아니고요, 절대.
그, 또, 또, 대,
그리고 빈집이라고 하셨는데, 이 부분이 사실 압수수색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수사 의지가 부족해. 아니, 윤석열 후보 부인이 관련됐다고 뭐 주장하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수십 명의 검, 특수부 검사를 동원해가지고 지금 이 년 내내 조사하면서 이 형평성 어긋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나는 정말 이야기가 어렵다. 어? 어떻게 어, 검찰이 못 찾는 휴대전화를 경찰이 하루 만에 쉽게 찾았는지 날 모르겠고, 그 다음에 성남시청에 대해서 지금 압수수색을 안 하고 있어 지금. 뭐 유동규 입만 쳐다보고 수사합니까 지금? 증거를 확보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이것도 정말 검찰이 수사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의심스러운 대목이다. 그리고 김만배도 왜 한번 소환 조사하고 구속영장 청구했어요? 증거 다 확보했습니까? 증거 다 확보했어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경찰 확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불참임을 누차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시청이나
그러면은 수사팀을 문책을 해야죠. 했습니까 문책?
그 시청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절차 진행 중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누가 봐도 해야 될 수사는 안 하고 해서는 안 될 수사를 하고, 그러니까 검찰이 정치검찰이라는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있는데 여러분들이 잘못하면은 후배들이 욕을 얻어먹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검찰 조직 있다가 이제 누릴 거 다 누리고 어, 떠나면 그만이지만은 남아있는 검사들의 그 자괴감, 그 조직에 대한 실망, 조직, 조직의, 조직에 대한 신뢰 저하, 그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여러분들 출세하고 나가면 그만이에요. 검찰이 여러분들이 저주물입니까? 부끄러운 줄 마세요. 부끄러운 줄. 조직을 자신들의 출세 도구로 삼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검찰 선배로서 여러분들 볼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올라. 화가 치밀어 올라. 뭐 출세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바르고 올바르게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큰 사건, 대한민국 개국의 최대의 그런 비리 사건에 대해서도 수사의 엠비씨도 에이비씨도 안 지키고 수사 의지도 보이지도 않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후배들이, 여러분들 조직의 구성원들이 어? 이정수 검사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응?
말씀,
검찰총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매일 밤 자기 전에 자문자답을 해야 됩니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해보세요.
지금 저희가 수사 시작한 지 이, 삼 주가량 됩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도 있고 소홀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검찰, 저희 후배들이 명예를 버리고 이걸 출세를 위해서 저를 포함해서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